안녕하세요, 서대리입니다. 1년 내내 이어졌던 작년 하락장에서 주식을 팔지 않고 기다렸던 미국 주식 투자자라면 요즘 기분이 좋을 겁니다. 아직 S&P 500과 나스닥이 전고점을 돌파한 것은 아니지만 올해 2월을 제외하면 계속 오르는 중이고 달러 환율까지 함께 상승하면서 계좌가 빠르게 되살아나고 있기 때문이죠. 덕분에 서대리 일반 계좌와 연금 계좌도 작년 평가 손실보다 올해 수익이 더 많아졌고 총자산도 매월 최고 기록을 갈아치우는 중입니다. 작년 손실은 5천만 원이었는데 올해 7월 초까지 수익은 5,300만 원으로 하락장 상처가 전부 회복됐습니다. 이렇게 좋은 분위기에서 서대리가 가장 좋아하고 투자금도 가장 큰 VOO로부터 2023년 2분기 배당금을 받았습니다. 참고로 현재 서대리는 VOO 135주를 보유 중인데 7월 7일 주가 기준 원화로 7천만 원이 조금 넘는 돈입니다. 일반 계좌에서 VOO 비중이 29%로 서대리가 투자하는 어떤 종목보다 많은 돈이 VOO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2분기 VOO 배당금으로 7월 6일에 세후 180.87달러를 받았습니다. 달러 환율 1306원 기준 약 23만 6천원입니다. 올해 VOO 2분기 배당금이 주당 1.5762달러였고 서대리는 135주를 보유했기 때문에 세전 배당금은 1.5762달러 곱하기 135주인 212.79달러입니다. 여기서 배당 소득세인 15%를 빼면 180.87달러가 나옵니다. 올해 2분기 VOO 배당금은 리얼티인컴 spin-off로 받은 오리온 오피스 리츠를 제외하면 한 번에 가장 많은 배당금을 받은 이벤트로 기록됐습니다. 참고로 3등은 작년 12월 말 VOO 배당금이고 4등은 올해 6월 SCHD 배당금입니다. 3전 후 특별 배당금을 제외하면 VOO나 SCHD가 상위권을 차지하는데 이는 한 번 배당금 들어올 때에 총 금액 기준으로 정렬했기 때문입니다. 분기배당인 VOO와 SCHD처럼 리얼티인컴 월배당금도 분기배당처럼 곱하기 3을 한다면 실제 배당 1위는 리얼티인컴입니다. 다만 VOO 배당금은 보통 4분기가 가장 크기 때문에 올해 4분기에 또 다른 배당 신기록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서대리가 할 일은 열심히 돈 벌어서 매월 VOO를 매수하고 눈이 오나 비가 오나 가만히 있는 것입니다. 항상 느끼는 감정이지만 이게 참 쉬운데 참 어려운 일입니다. 이번 VOO 2분기 배당금은 작년보다 늘어났습니다. 작년 2분기 배당금은 1.4321달러로 올해 배당금은 무려 10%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2011년부터 2023년까지 2분기 배당금을 살펴보면 배당 성장 ETF인 SCHD 못지않게 훌륭한 배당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021년 7% 정도 배당 삭감이 있긴 했지만 그 외에는 꾸준히 배당금이 성장했기 때문이죠. 이번 배당금은 역대 2분기 중에서 가장 높은 배당금이기도 합니다. 반면 배당 성장 ETF 대명사인 SCHD는 올해 2분기 배당금이 줄었습니다. 물론 이전 영상에서 언급했듯이 연간으로 보면 배당금이 증가할 것 같지만 이런 자료들을 보면서 확실히 S&P 500 ETF가 강력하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물론 VOO는 시가총액 순으로 미국 대표 기업 500개에 투자하는 ETF이기 때문에 시가 배당률이 1.5% 정도로 높지 않습니다. 특히 현재 시총 상위권에 있는 빅테크 기업들은 배당이 없거나 배당이 있어도 1% 미만으로 낮다 보니 서대리처럼 VOO에 7천만원씩 투자해도 분기 배당금은 23만원 수준으로 매우 적습니다. 카카오뱅크 파킹통장 이자보다도 낮죠. 한 달로 따지면 7만원 정도로 요즘 물가를 생각하면 일주일 생활비도 안 되는 돈이다 보니 배당금으로 생활비를 커버하려는 분들에게 매력적이지 않을 것입니다. 실제로 VOO 투자는 주가 상승이 핵심입니다. 배당금이 아예 없는 것은 아니지만 투자 관점에서는 메인보다 서브죠. 물론 배당 투자를 사랑하는 서대리이기 때문에 SCHD와 리얼티인컴도 투자하고 있지만 계좌 비중 1등은 언제나 S&P500 ETF입니다. 일반 계좌, 연금 계좌 상관없이 말이죠. 올해 기술주 중심으로 시장이 빠르게 회복하고 있지만 배당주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작년에는 배당주가 남들보다 덜 떨어지면서 엄청난 방어력이 주목받았지만 올해는 시장과 반대로 주가가 계속 떨어지면서 배당 투자자들을 슬프게 만들었습니다. 물론 시간이 지나 언젠가 기술주가 부진하고 배당주가 잘 나갈 때가 돌아오겠지만 당장 FOMO는 클 수밖에 없습니다. 종목 고민할 것 없이 시장지수 ETF만 투자했어도 충분한 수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죠. 올해만 해도 VOO는 15%, QQQ는 무려 38%나 올랐습니다. 이처럼 적지만 배당금 맛을 보면서 시장 상승세를 따라갈 수 있는 방법이 바로 S&P500 ETF 투자입니다. 아쉽지만 배당금도 많이 받으면서 나스닥처럼 주가 상승하는 종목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어떤 종목이든 장단점이 존재하죠. 그래서 항상 이야기한 것처럼 투자는 본인의 계획이나 목표, 상황에 맞게 선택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나에게는 안 좋은 종목일 수 있죠. 현재 저와 아내 둘 다 회사를 다니면서 월급 받고 있기 때문에 당장 배당금 규모를 늘리기보다는 기대 수익률이 더 높은 S&P500 ETF를 집중적으로 모아갑니다. S&P 500만큼은 아니지만 개별주인 애플과 테슬라를 함께 모아가는 이유이기도 하죠. 만약 서대리가 지금 당장 배당금으로 생활비를 써야 한다면 고배당주 위주로 투자했을 겁니다. 최소 SCHD나 리얼티인컴이 포트 비중 1, 2위였겠죠. 물론 지금 당장 배당금이 필요 없다고 해서 배당주 집중 투자가 잘못됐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사람마다 성격과 생각이 다른 것처럼 투자 방법도 다양한 선택지가 존재하고 100% 완벽한 정답이 없기 때문이죠. 다만 지금 투자 방법의 장단점을 잘 알고 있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안 그러면 FOMO에 휩쓸려 오히려 손해만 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채널이 구독자님들의 자본주의 라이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서대리였습니다.